자, 요런 거를 이렇게 그려놓고 해도 돼요. 요렇게 해서 여기가 N, 여기는 A야. 그래서 홀, 짝. 그죠? 그래서 양수, 0, 음수 이렇게 놓고. 그러니까 요거는 0일 수밖에 없고 이거는 항상 그냥 n 루트 a 하나밖에 없어요. 홀수면. 짝수면 두 개 있는 거야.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거잖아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는 없죠. 그러니까 요걸 쓸 수 있다면 정리가 좀 된 거야. <clears throat> 4의 제곱근 그랬어요. 1번. 제곱근이라는 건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4가 된 걸 얘기하는 거야. 이런 건 여기가 짝수인데 여기가 음수인 건 없다고 했죠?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는 거죠. 세제곱이다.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64가 됐을 때 마이너스 64의 세제곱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자, 홀수지. 야, 마이너스 64 되는 거는 무조건 마이너스 4를 세 번 곱하는 것밖에 없어. 그죠? 그래서 그냥 쉽게 이것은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. 근데 굉장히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? 여기에 실수를 볼 때 그렇다고. 실수일 때 이렇다고. 여기는 실수일 때라는 말이 없잖아. 그죠? 어떤 수를 세 번 곱해서 64가 되는 건 항상 3차 방정식은 3개 있는 거야. 이거는 실수인 거는 4뿐이다. 이런 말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것도 틀렸다고. 실수라는 말이 없어. 이걸 구분해 낼 줄 알아야지. 야, 256은 저게 256이 누구더라? 16인가? 16 곱하기 16이 66에 36, 3 올라오고 6, 9, 16, 6, 맞지, 그지? 이거는 256, 루트 256이라는 거는 16이야. 16의 4제곱근 이런 얘기잖아. 4제곱근. 실수라는 말 있죠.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16 되는 거야. 얘가 짝수죠. 그런데 실수인 것은 2뿐이다? 아니죠. 항상 두 개죠. 짝수일 때는. 그죠? 플러스 2, 마이너스 2도 같이 있죠. 두 개.
49의 4제곱근. 4번 제곱해서 49 나온다 이거야. 실수인 거. 당연히 두 개죠. 짝수일 때는 두 개 있다고. 얘가 양수일 때는. 그죠? 없다니 왜 없어? N이 짝수일 때 x의 n, 6의 n제곱근 6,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양수 맞죠? 여기 양수. 그러면 n제곱 짝수죠 지금 이거? 그럼 항상 두 개 있는 거야. 두 개다. 이게 맞는 말이지. 이렇게 정확하게 그 보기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느냐라는 거지.